샬롬, 오늘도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축원합니다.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시고 말씀을 깊이 묵상하면서 말씀에 따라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아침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말씀은 욥기 37장 1절에서 13절 말씀입니다. 폭풍이 나의 마음을 거세게 칩니다. 내부는 모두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십시오. 그분의 입에서 나오는 천둥과 같은 소리를 들으십시오. 하나님이 하늘을 가로지르면서 번개를 땅의 이 끝에서 저 끝으로 가로지르게 하십니다. 천둥과 같은 하나님의 음성이 들립니다. 번갯불이 번쩍이고 나면 그 위엄찬 천둥 소리가 울립니다. 하나님이 명하시면 놀라운 일들이 벌어집니다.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신기한 일들이 일어납니다. 눈에게 명하시면 땅에 눈이 내리고 소나기에게 명하시면 땅이 소나기로 젖습니다. 눈이나 비가 내리면 사람들은 하던 일을 멈추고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봅니다. 짐승들도 굴로 들어가서 거기에서 눈비를 피합니다. 남풍은 폭풍을 몰고 오고 북풍은 찬바람을 몰고 옵니다. 하나님이 쉬시는 숨으로 물이 얼고 넓은 바다까지도 꽁꽁 얼어버립니다. 그가 또 짙은 구름에 물기를 가득 실어서 구름 속에서 번갯불이 번쩍이게 하십니다. 구름은 하나님의 명을 따라서 뭉게뭉게 떠다니며 하나님이 명하신 모든 것을 이 땅 위에 어디에서든지 이루려고 합니다. 하나님은 땅에 물을 주시려고 비를 내리십니다. 사람을 벌하실 때에도 비를 내리시고 사람에게 은총을 베푸실 때에도 비를 내리십니다. 아멘. 여러분, 여행을 하다가 아름다운 대자연과 웅장한 대자연을 볼 때에 여러분은 무엇을 느끼십니까? 이럴 때 믿는 이들이 하나같이 반응하는 것, 하나같이 입을 열어 찬송 부르는 게 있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죠? 바로 그것은 참 아름다워라 주님의 세계는, 저 솔로몬의 옷보다 더 고운 백합화, 주 찬송하듯 저 맑은 새소리 내 아버지의 지으신 그 솜씨 깊도다. 참 아름다워라 주님의 세계는 저 아침 해와 저녁 노을 밤하늘 빛난 별 망망한 바다와 늘 푸른 봉우리 다 주 하나님 영광을 잘 드러내도다. 참 아름다워라 주님의 세계는 저 산에 부는 바람과 잔잔한 시냇물 그 소리 가운데 주 음성 들리니 주 하나님의 큰 뜻을 나 알듯 하도다.
참 믿는 사람들 그렇지요. 좋은 걸 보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되고요. 그 아름다운 것을 보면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듯 합니다. 한 번은 미 우주인 어윈 대령이 헝가리 대학에서 달나라 탐험을 하고 왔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강연을 하고 있었습니다. 강의가 끝나고 질문 시간에 한 헝가리 학생이 이렇게 질문합니다. 1961년에 인류 최초의 우주비행사가 된 러시아의 가가린은 우주에서 지구를 내려다본 소감을 지구는 푸른 빛이었다. 그런데 아무리 둘러보아도 하나님은 그 우주 어느 곳에서도 볼 수 없었다라고 말했는데 당신은 어떻게 우주에 나가서 하나님을 보았다고 말할 수 있습니까? 이렇게 당돌한 질문을 했어요. 이때 어윈 대령은 분명하고도 확신에 찬 어조로 이렇게 대답합니다. 마음이 청결한 자는 하나님을 볼 것입니다. 비슷한 이야기입니다만은 좀 앞선 얘기예요. 1962년에 지구 궤도를 돌고 온 미국 최초 우주비행사 존 글렌이라는 사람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나는 우주여행을 하면서 우주의 아름다운 광경을 보았다. 지구 위에나 우주 공간에나 하나님은 존재하신다. 그런 위대한 말을 했어요. 그 후에 그는 존 글렌은 오하이오주 상원으로 오랜 기간 동안 정치 활동을 하다가 36년 만에 다시 우주 공간으로 날아갑니다. 그리고 돌아와서 또 이런 말을 해요. 우주의 경험은 내 신앙을 강화시켰다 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간증을 했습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믿으십니까? 소련 우주인은 하나님 없다라고 외쳤지만 미국 우주인은 하나님의 영광을 보았다. 그렇게 말합니다. 이것이 우주를 보거나 대자연의 현상을 볼 때에 느끼는 신앙인의 반응입니다. 오늘 본문의 엘리후의 마지막 변론 가운데에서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대자연을 운행하시는 하나님 앞에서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라면서 두려워 떨고 있습니다. 1절 2절 폭풍이 나의 마음을 거세게 칩니다. 이 말은 떨린단 말이죠. 네 분은 모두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십시오. 그분의 입에서 나오는 천둥과 같은 소리를 들으십시오. 그랬어요. 여러분, 꼭 천둥 번개가 아닐지라도 설교를 들을 때에도 성경 말씀을 볼 때에도 천둥 번개와 같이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줄 알아야 됩니다.
자, 그런데 이런 자연현상을 보면서 두려워 떨고 있으면서 3절에 보면 하나님이 하늘을 가로지르면서 번개를 땅 이 끝에서 저 끝으로 가로지르게 하십니다. 천둥과 같은 하나님의 음성이 들립니다. 번개불이 번쩍이고 나면 그 위험찬 천둥 소리가 울립니다. 하나님이 명하시면 놀라운 일들이 벌어집니다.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신기한 일들이 일어납니다. 눈에게 명하시면 땅에 눈이 내리고 소나기에게 명하시면 땅이 소나기로 젖습니다. 눈이나 비가 내리면 사람들은 하던 일을 멈추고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봅니다. 짐승들도 굴로 들어가서 거기에서 눈비를 피합니다. 남풍은 폭풍을 몰고 오고 북풍은 찬바람을 몰고 옵니다. 하나님이 쉬시는 숨으로 물이 얼고 넓은 바다까지도 꽁꽁 얼어버립니다. 그가 또 짙은 구름에 물기를 가득 실어서 구름 속에서 번갯불이 번쩍이게 하십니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엘리후는 이런 자연현상을 보면 하나님의 그 위대하심, 그 놀라우심을 그는 깨닫고 있다. 이렇게 말하며 이 모든 것도 하나님 뜻을 이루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12절 말씀. 구름은 하나님의 명을 따라서 뭉게뭉게 떠다니며 하나님이 명하신 모든 것을 이 땅 위에 어디에서든지 이루려고 합니다. 하나님은 땅에 물을 주시려고 비를 내리십니다. 사람을 벌하실 때에도 비를 내리시고 사람에게 은총을 베푸실 때에도 비를 내리십니다. 그랬어요. 딱 비 한 방울 내리는 것도 하나님 뜻 가운데 이루는 것인데 구름 떠다니는 것도 하나님 명령 가운데 이루는 것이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가뭄에 이 땅에 물을 주시려고 비를 내리시지만 어떤 때에는 심판하시느라고 홍수를 일으키기 위해 물을 주시기도 하고 사막 한가운데 갈증에 있는 사람에게 은총을 베푸시려고 비를 내리시기도 하신다. 뭐 이런 뜻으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구름 한 조각 떠가는 것도 비 한 방울 내리는 것도 하나님의 섭리이며 하나님 뜻 안에 있는 것이다. 그렇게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14절 말씀. 욥 어른은 이 말을 귀담아 들으십시오. 정신을 가다듬어서 하나님이 하시는 신기한 일들을 곰곰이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이 어떻게 명하시는지, 그 구름 속에서 어떻게 번개불이 번쩍이게 하시는지 아십니까? 그랬어요. 엘리후는 그 욥에게 정신 차리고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라는 거예요.
우주 만물과 자연 섭리를 통치하시는 하나님, 어떻게 그렇게 하시는지 신묘막측하게 그렇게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뜻, 이거 다 인간이 이해할 수 있겠느냐 하는 거예요. 그것도 모르는 사람들이 뭘 그렇게 말이 많느냐는 겁니다. 욥처럼 뭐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변명하고 하나님을 비난할 수 있느냐는 거예요. 그것도 모르면서. 마치 욥의 친구 소발이 말한 것처럼 욥기 11장 7절 말씀에 내가 하나님의 깊은 뜻을 다 알아낼 수 있느냐, 전능하신 분의 무한하심을 다 측량할 수 있느냐. 물론 우리는 다 모릅니다. 시편 147편 4절 말씀에 별들의 수요를 헤아리시고 그 하나하나의 이름을 붙여주신다. 우리 주님은 위대하시며 능력이 많으시니 그의 슬기는 헤아릴 수 없도다 그랬어요. 여러분, 그렇지요. 하나님은 광대하시고 그리고 하나님은 위대하심으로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이심으로 우리는 그의 섭리하심과 그의 뜻을 당연히 다 헤아릴 수가 없습니다. 다만 우리는 그걸 통해서 하나님의 뜻은 헤아릴 수 없지만 하나님이 분명히 섭리하고 계시며 그 안에 여호와의 영광이 있음을 볼 수 있게 됩니다. 시편 19편 1절 말씀에 하늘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창공은 그의 솜씨를 알려준다. 낮은 낮에게 말씀을 전해주고 밤은 밤에게 지식을 알려준다. 그랬어요. 하늘도 창공도 하나님의 영광, 그의 솜씨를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시편 8편 1절 말씀에 우리 주 하나님, 주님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위엄이 넘치는지요. 저 하늘 높이까지 주님의 위엄이 가득합니다. 그랬고요. 로마서 1장 20절 말씀에 이 세상 창조 때부터 하나님의 보이지 않는 속성, 곧 그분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은 사람이 그 지으신 만물을 보고서 깨닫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람들은 핑계댈 수가 없습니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사랑하는 사람은 세상 모든 게 아름다워 보이잖아요. 그렇듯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대자연 속에서도 하나님을 느끼고 우주 공간을 보면서도 별을 보면서도 하나님을 느낍니다. 그래서 저는 별을 보기를 좋아해요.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인간의 왜소함을 느끼기 위해서 종종 하늘을 봅니다. 뿐만 아니라 그렇게 뭐 엄청난 거 아니더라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스쳐가는 바람 속에서도 굴러다니는 돌 속에서도 이름 모를 들꽃을 보면서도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하나님의 광대하심과 하나님의 창조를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는 신학적인 용어로 일반 계시, 자연 계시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걸 통해서 하나님을 나타내시니 인간이 모를 수가 없는 거예요. 변명할 도리가 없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일반 계시 그러면 다른 말로 특별 계시도 있다는 것이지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특별히 당신을 나타나시는 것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성경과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러니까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에 대해 특별히 우리에게 나타내 보여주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계시하신다. 그런 말씀이에요. 그래서 특별 계시라고 그럽니다. 요한복음 1장 1절 말씀에 태초에 말씀이 계셨다. 그 말씀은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 그 말씀은 하나님이셨다. 그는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 모든 것이 그로 말미암아 창조되었으니 그가 없이 창조된 것은 하나도 없다. 그에게서 생명을 얻었으니 그 생명은 사람의 빛이었다. 그리고 14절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그러니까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은혜, 사랑, 진리를 깨닫게 된다. 그런 말씀입니다. 그래 성경에 대해서도 디모데후 3장 15절 지난번에 우리 같이 봤죠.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그랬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찌 인간이 하나님의 뜻을 다 이해하며 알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엘리후의 말도 한낱 인간이 어떻게 하나님을 다 알 수 있겠느냐. 그 좀 고통을 당한다 그래서 뭐 하나님을 다 아는 것처럼 하나님인 옳으니 그러니 이야기하고 나야말로 하나님의 뜻을 다 아는 지혜로운 사람이라고 욥의 세 친구들처럼 그렇게 말하는데 어찌 그럴 수가 있느냐 하는 거예요. 이 말은 전혀 욥에게 위로가 되거나 또는 신앙적인 그러한 보탬이 되지를 못해서 옳은 말이 아니지만 그 말의 원뜻, 그 속에 있는 하나님에 대한 말은 우리가 배울 점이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참 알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그 뜻대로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진정으로 사랑하는 사람은 우주 만물을 보고도 위대하신 하나님을 알게 되고요. 하나님의 영광을 알게 되고요. 대자연을 보면서도 주의 영광을 찬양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이름 모를 들꽃 속에서도 하나님의 영광이 보이는 거예요. 또 스쳐 지나가는 바람도 은혜고 발끝에 채이는 돌도 은혜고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요, 감사요. 그 안에 하나님의 사랑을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계시해 주신 말씀이 육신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도 우리는 하나님을 깨닫게 됩니다. 특별히 계시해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고 그 뜻대로 살려고 몸부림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또 주께서 말씀하시는 우주 만물을 통해서도 또는 작은 대자연을 통해서도 하나님을 알게 되고 하나님이 그 속에서 말씀하시는 그 말씀을 우리가 듣게 되고 또 스쳐 지나가는 바람 속에서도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내리는 빗방울과 또는 천둥소리 속에서도 하나님을 고백하게 되고 이름 모를 들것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 있고 주의 음성을 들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좋아하는 찬송, 여러분도 잘 아는 찬송이에요. 그 사랑 얼마나, 그런 찬송 가사를 읽어드립니다. 다 표현 못해도 나 표현하리라. 다 고백 못해도 나 고백하리라. 다 알 수 없어도 나 알아가리라. 다 닮지 못해도 나 닮아가리라. 다 표현 못해도 나 표현하리라. 다 고백 못해도 나 고백하리라. 다 알 수 없어도 나 알아가리라. 다 닮지 못해도 나 닮아가리라. 그 사랑 얼마나 아름다운지, 그 사랑 얼마나 날 부요케 하는지, 그 사랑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 그 사랑 얼마나 나를 감격하게 하는지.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위대하신 하나님의 그 모든 뜻을 어찌 인간이 다 알 수가 있겠습니까? 그렇지만 우주 공간을 보아도 여호와의 영광이요, 아름다운 대자연을 보아도 하나님의 사랑을 느낍니다. 스쳐 지나가는 바람 속에서도 하나님의 은혜를 느끼고 굴러다니는 돌 속에서도 주님의 은혜를 느끼게 됩니다. 하나님의 뜻을 다 알지 못해도 하나 둘 주님을 알아가게 하여 주옵시고, 특별히 주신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놀랍고 위대하신 그 사랑을 깨닫게 해주시며, 그리하여 하나님의 성품을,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가게 하시고 구원받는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여러분은 하나님을 어떻게 알고 계십니까? 쿵쾅거리는 천둥 속에서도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습니다. 조용히 내리는 눈 속에서도 하나님의 은혜를 느끼게 됩니다. 스쳐 지나가는 바람도 은혜, 그리고 또 들꽃에도 하나님의 영광이 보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알아가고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주님의 사랑을 깨닫고 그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시고요. 오늘도 좋은 일이 가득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나 고백하리라. 다 알 수 없어도 나 알아가리라. 다 담지 못해도 나 닮아가리라. 그 사랑 얼마나 아름다운지, 그 사랑 얼마나 날 부요케 하는지, 그 사랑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 그 사랑 얼마나 나를 감격하게 하는지. 그 사랑 얼마나 아름다운지, 그 사랑 얼마나 날 부요케 하는지, 그 사랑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 그 사랑 얼마나 나를 감격하게 그 사랑 얼마나 아름다운지, 그 사랑 얼마나 날 부요케 하는지, 그 사랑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 그 사랑 얼마나 나를 감격하게 하는지, 그 사랑 얼마나 나를 감격하게 하는지.